우리는 콘텐츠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하루에도 수없이 쏟아지는 수많은 콘텐츠들. 당신은 어떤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습니까? 상상력과 아이디어가 창작으로 실현되는 세상, 포스트 코로나 시대. 제주콘텐츠코리아랩에서 마련한 콘텐츠 전문가 특강, 마스터 클래스. 그 여섯 번째 강좌, 앰허스트 최진한 대표를 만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언택트 시대의 문화 콘텐츠 마케팅에 대해서 오늘 강연을 맡은 앰허스트의 최진한이라고 합니다. 이제 그 마케팅이라는 어떤 가장 기본적인 틀 위에 콘텐츠가 입혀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마케팅이란 무엇인가를 보시면은 아, 거기에 어떻게 문화, 예술 또는 문화 콘텐츠들이 입혀지는구나 라는 걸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우리가 흔히 마케팅을 얘기할 때 사 피를 얘기를 많이 합니다. Product, Price, Place, 그다음 프로모션. 이 네 개의 P가 적절하게 뭐 섞여서 이제 그 하나의 어떤 그런 전략적인 어떤 방법으로 접근하는 거를 이제 마케팅 믹스라고 하죠. 이 마케팅의 어떤 다양한 어떤 그런 툴 안에 이 문화예술이 어디에 녹아들 수 있는가를 보면은 사실 그 안에 그 상품의 어떤 특성, 그 다음에 품질, 그 안에도 어, 이 문화 콘텐츠가 녹아 들어갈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브랜드 자체에도 문화 콘텐츠가 입혀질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패키지 서비스, 그 다음 가격으로 가면 가격 전략과 가격 책정에도, 그 다음에 place 쪽으로 가도 어, 시장 범위, 공간 디스플레이라든가 이제 공간 및 그 장소 자체에도 문화예술 혹은 문화 콘텐츠들이 입혀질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프로모션을 보면은 광고, 홍보, 피알이라든지 전시 행사 이런 쪽에 굉장히 많은 문화 콘텐츠가 융합되고 결합되는 현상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고, 이것을 전체적으로 문화 콘텐츠 마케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단순하게 제품과 가격과 그 다음에 장소와 프로모션에도 각각 문화예술 콘텐츠들이 입혀질 수가 있지만 사실은 고객 경험에도 직접적으로 문화 콘텐츠들이 입혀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비용 대비 굉장히 효율적이에요. 그러니까 실제로 처음부터 잘 기획된 거는 콘텐츠를 만들어내거나 같이 이렇게 결합을 하는 게 훨씬 더 비용 대비 효율적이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콘텐츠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거든요. 기본적으로 내재하고 있는 가치가 있습니다. 가치와 어떤 제품이나 브랜드가 어떤 가치가 동반 상승하는 효과가 있어요. 미술을 좋아하고 미술 관람객들이 이제 실제로 다 완전히 다른 어떤 그런 관심사에 이제 관심을 갖는 이제 고객군이 실제로 이쪽으로 넘어온다는 얘기거든요. 기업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이 기업의 제품이라든가 이런 거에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이 내가 정말 이, 이 아티스트나 어떤 이런 콘텐츠 창작자를 인해서 이제 실제로 이 제품을 실제로 사용하게 되고 이 제품에 대한 어떤 인지도라든가 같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는 이 신규 고객군을 확대하는 효과가, 어, 효과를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저희 사업의 핵심이 되는 게 뭐냐면은 모든 소비자들은 문화적인 욕구가 있다 에서 시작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고객이든지 다 그 문화적인 욕구가 있고 그 문화적인 욕구를 만족시켰을 때 고객의 만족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거를 이 문화 콘텐츠 마케팅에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어, 이십 대부터 한 삼십 대 초반까지 밀레니얼들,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데 이 밀레니얼 고객들이 보면은 특징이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그 어떤 그 구전 효과도 빠르고 자기 주관도 강하고 재밌는 어떤 그런 그 현상을 보이는 고객군들인데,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 트렌드를 리딩하고 있는 고객군이라고 보면 되죠. 근데 이 고객군이 이 다른 고객군과는 좀 차별화되게 어떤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서 소비하는 것보다 이 감성적으로 굉장히 이제 동해서 소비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때문에 어떤 그런 감성적 동의를 이끌어내는데 이 문화 콘텐츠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더라라는 거를 저희가 경험적으로 많이 느꼈습니다.